어, 안 돼.
헐, 몇 개예요?
백칠십,
몇 개? 백칠십 몇 개?
백칠십칠 개.
와, 세 개 모자라.
야, 나 그럼 이거 안 되는 거야? 사십오 인패?
와, 세 개 모자라, 씨.
뭐야, 이거?
아, 오늘 다 안 되네.
안 되는 거야?
다 안 되네.
아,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됐어, 여기서 호돈씨 뽑아버려. 다 필요 없어. 어차피, 어차피 원래 안 나와. 됐어. 아, 운이 없네. 씨, 기다려봐. 아, 좀 나 좀 먹을 줄 알았는데 저걸 못 먹어버리네. 됐어, 됐어.
오늘 끝났죠?
오늘까지가 마지막 아닌가요? 어.
네, 끝났지. 열두 시 전까지였어.
오늘 거 게임 다 한 건데? 이거? 얼레가 아니라 얼베예요. 아, 그러니까 어차피 여러분 제가 많이 까봤는데 얼레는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얼베라도 먹으면 뭐 다행인 거지. 그지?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얼마가 살짝 모자라면 여러분 지금 제가 영입할 선수가 천팔백억짜리거든요? 제가 살짝 한 오백억가량 모자란데 어, 뭐 일단 뭐 한번 제가 어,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살짝 좀 비싼 선수라서 어, 아주 비싸요. 그게 이제 뭐 서버에 많이 없는 선수고 어, 이 서버에 이게 몇 장이더라? 이게 뭐 한 두 장인가 뭐 있는 걸로 알고 있어. 많이 없어. 음. 퍼디네 응 스콜스. 음. 뭐 여러 가지 예상이 나오긴 하는데 제가 이 선수 사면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드디어 이제 좀 마지막까지 인정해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예, 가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사십 분 보상 다 까고 돈을 싹 해가지고 이피 있는 거 다 말아버리자. 자, 잠깐만 어디 갔어?
정말 프라이.
오케이. 저말 구라임. 아, 무슨 구라임 마. 내가 저기 난 진짜 딱 완벽한 것만 얘기하잖아. 걱정하지 마. 자, 가겠습니다. 백이십 분 보상까지. 여기서 뭐 혹시나 묵직한 거 하면 안 떠버리나? 안 떠버리나? 비디치라고? 어, 비디치도 있었구나. <laughs> 그러네, 비디치가 있었네. 까먹었다, 형이. 어, 맞네, 맞네, 맞네. 비디치도 괜찮지. 어, 있기만 하면. 가볼게요. 즐라탄 포그바 얘기하시는데, 아! 월배 포그바?
월포가 살만하다.
오, 그것도 굉장히 솔직히 좀 흔, 괜찮긴 하다. 그치? 오, 월배 이십이 패 괜찮은데, 여러분들 이거? 그죠? 자, 가겠습니다. 느낌 좋았고, 한 번 더, 어, 클럽 활동 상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싹 가가지고 오픈해놓고 갈게요. 자, 백만 강화 포인트 한 번 더 이어서, 어, 마지막 백만 강화 포인트 좋았습니다. 이제 선수 버닝 상자 육십 분짜리 보내버리야. 자, 오케이. 역시나 쓰레기 떴고요. 어, 육십 분 이번 수능번이 쓰레기였죠? 근데 이번에 하는 버닝은 좋더라. 할 것 같은 버닝은 뭐, 그, 무조건 사, 오 나올 것 같던데. 좋을 것 같더라, 그거는 솔직히. 오케이.
자, 와우, 나이스! 오천만 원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피씨방 어, 프리미엄 상자 여섯 개까지 가볼게요, 한번. 자, 공이전설 카드 받아버리고 쭉 가서 이치, 이피 어, 얻고 나머지 얻고. 됐나 이제? 오케이. 아, 로페 하면은 네이마르 가격 오르나요? 네이마르 만약에 상향 먹으면은 진짜 비싸지고 되게 선수가 좋아지면 많이 오르겠지. 근데 지금도 비싸, 네이마르는. 네이마르는 지금도 비싸, 지금도. 나머지는 안 까도 되겠죠, 여러분들? 어? 야, 뭐야? 조각상자 있는데? 이거.
이번 달 거 맞아요?
아, 사월달 거는 미안하다.
이거 이번 달 조각상자 없었는데 깜짝이 깜짝 놀랐네.
가자.
어우, 진짜 깜짝 놀랐네.
자, 아, 사월달 거구나. 어, 죄송해요. 사월달 건 제가 뭐 그동안 받은 게 없어가지고 어, 기억이 안 나버리네요. 자, 한 번 더. 어, 오케이. 자, 쭉쭉 먹어버려. 야, 뭐 구억까지 이런 거 뽀찌죠 다? 예, 뽀찌가 모아서 씨씨 루카쿠 금카면 서버 최초 아니냐고? 오, 그럴 바엔 십육 쓰지. <laughs> 어차피 십육 루카쿠 사면 되는 거 아니냐?
그쵸?
어, 뭐 굳이 뭐 씨씨 루카쿠를 갈 필요가 뭐 있어. 그냥 깔끔하게 뭐 십육 루카쿠 가면 되는 거지. 씨씨 퍼디근 칸에 천오백육십억. 내가 천팔백억이라 그랬잖아, 동생아. 그런 저렴한 선수 말고 진짜 형이 딱 엑기스 같은 거, 레이, 네임밸류 오지는 거. 셰링엄 금카 있어요. 할게요. 자, 아, 가대 가대야. 야, 정윤아 좀 조용히 하고 있어라 임마. 어? 정윤이 저 새끼 저거 씨. 할게요. 오케이. 자, 바로 한 번 더 여기서 어, 일단 돈 받아가지고 저희가 쭉 해서 이피를 한번 싸그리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짜리 선수를 살 것인가? 두치와 뿌꾸 돈이 쭉쭉 모이게 천사백억까지 모았다. 어마어마하구만. 가자. 야, 이거 천사백억까지 모은 거면 거의 뭐 일단은 뭐 거의 많이 모은 거거든? 할게요. <laughs> 가디야. 형 방송국 자유 게시판에 있는 거 아니야? 방송 자유 게시판?
아, 델피를 안 사요.
델피에로 칠카?
금카.
칠시?
네.
어, 그거 있으면 사고 싶다 그거는. 자, 받아버리고.
어디다 쓰게요, 그거를.
그냥 유벤투스 하나 만들고.
갑자기?
어. 자, 마지막 육천육백오십만 원까지 받아버렸고 요거까지 일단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월배 질라탄 금칸에 천삼백억. 에이, 월배 질라탄 했으면 나는 이미 사놨어. 그리고 나서 그냥 여러분께 공개를 합니다. 그런 건 진짜 저격맞을 수 있거든요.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에 또 이제 뽀찌의 이피가 있기 때문에 싹 받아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진짜 은행을 다 털겠습니다. 저 요거 이제 마지막 영입이고 더 이상 요거 이후에는 영입할 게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어, 다 털게요. 가자. 마우스 한번 클릭할 때마다 박수 한번 이라고. 아, 이게 제가 이제 건강히 오래 살라고. 좋습니다. 어. 뭐야, 이억짜리 일곱 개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이거 안 받은 게 있었나?
밑에가
나이스 포치 좋아요. 자, 마지막 요거까지 한번 여러분들 받아버리면서 이억 구천오백까지 일억까지 받겠습니다. 유니폼은 언제 바뀌어요? 유니폼은 이제 내일 로페 끝나면 이제 또 업데이트가 됩니다. 됐나? 됐어. 와, 천사백삼십억까지 모았다. 가자. Let's go. 여기서 좀 돈 될 만한 게 뭘까? 씨피유 이런 거 좀 돌 될 것 같은데. 가볼게요. 가볼게요. 허들스톤 좋고, 두 번째 어, 인티아기 형님 좋아요. 로페 하면은 팔린 선수 피방 탑클로 돈 받아지나요? 네. 근데 본인이 수수료 쿠폰 쓰셔야 됩니다.
탑클이 있어요.
직접. 수수료 쿠폰은 거기서 안 받아줘요. <clears throat> 수수료 쿠폰 있는 거 써야 돼. 자, 좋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뭐 딱히 없어 보이고, 요거 요거 탑텐짜리 좋다. 아, 가보자. 수능본이 다 깐 건데 그거? 어우, 야, 일억짜리 사네트 굉장한 뽀찌지. 이런 거 아주 뽀찌고. 갈게요. 어, 피씨방 갔다 와야 돼. 아니면은 그냥 내려놔. 만약에 안 팔린 거면은 그냥 내려놓고, 팔린 거면 어쩔 수 없고. 가보겠습니다. 보디야. 어, 우리 몬스터 브라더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요거 네 개. 오케이. 가자. 난 다 필요 없다. 스콜스에 미리 스쳐놨다. 뿌꾸 영입 모함 잘 봐라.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뭐 디마리 약간 좋죠? 어. <laughs> 스콜스를 뺏으려 그러시는구나. 어, 안 뺏길 것 같은데. 가자, 두자. 어우, 퍼디난드. 자, 두분 라모스 잘 뜨네 이거. 야, 이게 진짜 뽀찌네.
형이 잘 뜰 것 같은데.
<coughs> 공이전설 <coughs> 갈게요. 어, 이게 굉장히 뽀찌네. 자, 두 번째 한번 차두리 한번 더 마지막 장 이영표. 와우, 초롱이 형 오억 사천.
일 대장?
야, 이 정도면 이거는 게이드가 아닌가?
일 대장이 여기서 나온다고?
갈게요. 자, 두 장. 자, 네이마르 한 번 더 두 번째. 자, 다니 아우베스까지. 네이마르와 다니 아우베스. 나머지는 싹 봐도 지금 내게 쩔이야. 별로 돈이 안 돼. 월배 갈게요.
어? 하루 있다 안 까나요?
이거야?
예.
뭘 하루 있다가 그냥 까. 어, 나 로번까지 일단 마무리. 좋습니다. 자, 두치와 뿌꾸 일단 영입을 위해서 선수를 좀 팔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영표 하한가 조정. 아, 맞다! 그거 있다! 이거! 이거 받아야지. 가자. 자, 요거는 그 한 달 동안 모았던 조각에서 살짝 모자란 관계로 요걸로 지금 오픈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별 차이 없다. 사십오 인이라. 솔직히 별 차이 없다.
야, 이거 한 달 모은 건데 이 비오프 좀 그렇다.
솔직히 별 차이 없네.
아까 탑백에서 라모스가 더 비싸고 이영표 공인전설 더 비싸잖아. 이건 좀
별 차이 없다 솔직히.
그래. 뭐 괜찮아. 뭐 이것 때문에 내가 뭐 죽는 것도 아니고, 그제? 어, 이것 때문에 죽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어. 아,
아이따마 니주가리 뒷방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유, 땀마 우리 니주가리 뒷박이 형님이 또 한번 배급제 또 니주가리 뒷박 뒷박 땡땡땡땡 형님 감사합니다.
띠빠 띠빠 이렇게 가래 짱짱짱 고맙습니다.
아, 형님 괜찮아요. 뭐 제가 그동안 시청자 먹고 조진 것도 많은데 뭐. 뭐라고? 아니, 그럼 너무 비싸지 않을까? 아니, 일단은 내가 볼 때는 찰튼은 내가 굳이 필요가 없어. 굳이 찰튼을 내가 사서 이거를 뭐 내가 쓰겠냐? 어? 찰튼 얼만데 이거? 맨유에 뭐 잘 안 쓸 것 같은데 이거는, 그지? 이거는 좀 아닐 것 같은데? 어, 이거 안 쓸 것 같고. 그 다음 뭐 어떤 거? 뭐? 포그바? 이거 얼만데? 음, 월배 포그바도 괜찮지? 느낌은 뭐 있지, 그지? 어, 이것도 뭐 괜찮긴 한데. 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즐라탄? 아, 월배 이거! 얘는 약간 고민이 돼요. 이게 월배 즐라탄을 구매하게 되면 내가 팀에 솔직히 밸런스가 넘어지면서 약간 좋아질 것 같은데 약간 좀 느낌이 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또 스콜스! 아, 스콜스! 요거! 오, 간지는 나지. 간지는 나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오. 아, 내가 잊어버렸어.
이걸로 괜찮아, 샀어. 어, 믹슈야, 형이 빠르다. 오케이! 자, 퍼디난드 금카!
어우, 잠깐만이라.
아, 내가 진짜 정말 내가 열받는 게 뭔 줄 알아? 내가 직접 못 붙인 거.
이거 붙였어야 되는데.
아, 그게 진짜 열받긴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결국엔 영입했습니다.
이번에 샀네. 아.
아, 이거 주신 분이, 이거 붙인 분이 주셨거든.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예, 아.
아.
아, 내가 이걸 결국에 사긴 했는데 가볼게. 섭종 되니까 주셨다.
아.
<laughs> 가보자. 이백 개가 있는데 무슨 저 공짜를 얘기하고 있냐.
메뉴 완성한 건가?
가볼게 한번. 예, 아니 완성 안 됐지. 아직 약간 그 어우 천칠백억이나 일조 칠, 일조 칠천억이네. 네빌이랑 솔직히 여기 하나가 네빌이 들어오긴 해야 되거든.
어디가?
솔직히 멋은 있다, 그치?
어디?
솔직히 멋은 있어? 씨씨 퍼디 금카 일단은 여기 뱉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워헤드 있고, 약간 요형님 한번 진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한번 써봤는데, 야, 공육 유로 말고 그거 살까? 씨피 네빌? 여러분들? 씨피 네빌은 별로 안 좋나?
이사사치. 아, 씨피.
아니 씨피 네빌 많어. 그건 진짜 많어.
아, 씨씨. 아, 저 씨씨인 줄 알았어, 씨씨.
어. 이건 굳이 이건 못 갈 것 같고, 이거는 얼-, 이건 별로 안 좋나?
근데 이게 스탯이 꽂이잖아, 그래도.
아, 공육 유로가 더 좋아?
네, 유로가 훨씬 좋죠.
아니 무슨 밸런스 왜 이렇게 차이나? 형 내일 사십오 인 어 펜차야 가능하지. 일단 요렇게 갈게. 나 백억 남겨놔야 돼. 왜냐면은 혹시 내가 미추랑. 근데 여러분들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이거 주신 분이 그 씨씨 퍼디 칠카 하나 있던 거 알지? 이적시장에
그죠.
그걸로 붙이신 거래.
아.
내가 했으면 붙었을까 그거?
칼칼을 했나, 그걸?
아! 아니 뭐야 이거 봤니? 됐어. 음, 괜찮아. 그냥 위험만 주면 돼. 그냥 너무 늘려고 하지만 위험만 줘, 위험만. 와, 아까 그, 아까 그 똥팀, 아, 똥팀이래. 그, 그 팀 쓰다가 이거 쓰니까.
아니, 저기 똥팀이라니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그러니까 똥팀이 아니라 아까 그 약간 그 체감 안 좋은 팀 쓰다가 이거 쓰니까 팀 체감 좋다.
아니, 똥팀이라니 그분 주인분은.
가볼게요.
<laughs>
아니, 똥팀 아니고 그 체감 안 좋았던 팀 있잖아. 파니! 오, 쉐링어 좋아요. 자, 아니 여러분들 저기 똥팀이 아니라 체감이 똥이었던 팀. 이제 아까 내가 체감 안 좋다고 했잖아. 와우, 로이킨 좋아. 아니 <laughs> 내가 맞춰놓는데 팀은 좋았는데 아마우리가 없어서 좀 아쉬웠던 팀 있잖아. 그 얘기 하는 거지. 아세요? 네 얼굴이 똥이라고? 아니 저 새끼가 좀 말하는 거 보소. 음, 가볼게요. 오늘 스쿼드 남은 거는 그 십칠 시즌 상향각 스쿼드 남았어요.
아, 이제 십칠 시즌이네.
자, 반니. 그냥 올려볼까? 반니 믿고 그냥? 안 되죠? 아, 이건 너무 좀 오버였어. 이런 게 올리면 안 되고. 오케이. 자, 이니에스타. 자, 퍼디 한번 다 퍼디 보자. 퍼디 보자. 오, 퍼디 체감 좋네. 뭐야 이거?
생각 못하면
뭐, 아니, 수비할 그 시간이 없었는데? 자, 갈게요. 어. <laughs> 아니, 퍼디가 지금 잠깐 복귀하면 퍼디? 야, 야, 아니, 이거 거의 뭐 그냥 원톱 나도 되겠는데, 퍼디? 어? 체감이 좋네, 아주 그냥. 됐어요. 거기까지. 자, 긱스, 라이언 긱스, 라이언 긱스. 자, 긱스. 어, 자, 패스 좋았는데, 방금. 오케이. 자, 요거는 뭐 콜만 잡아줄라나? 자, 마라도나. 자, 콜만과 마라도나. 에이, 이거 안 들어가지. 어?
이게 어떻게 잘 들어가는데? 팀, 팀 가자.
잠깐, 메시, 메시가 헤딩을 따였다고. 퍼디랑 블랑이 센백인데, 내가? 잠깐만. 문제가 있네. 가볼게, 한번. 에이, 근데 여러분들, 요, 요, 요 정도 한 골은 그냥 애교로 그냥 넣을 수 있는 부분이지. 안 지지, 근데 내가 또 지진 않지. 뭐 약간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 약간 이거 게임 하시는 분 마음을 좀 약간 풀어드리고, 어, 팀, 팀빨에 약간 좀 지치신 것 같더라고, 보니까. 아, 두 골이면 돼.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주면 진짜 위험하다. 갈게요. 자, 블랑. 나이스 블랑. 역시 블랑. 자, 호날두. 자, 호날두. 자, 호날두. 호날두. 자, 아니. <laughs> 자, 우리 날두 형이 살짝씩 뭐 저럴 때가 있긴 하더라고. 자, 요거는 블랑이죠? 예, 블랑 역시 좋아요. 자, 완벽했고. 자, 쉐링어. 자, 수비, 수비, 퍼디, 퍼디. 퍼디 수비. 자, 퍼디 뺏어, 뺏어, 뺏어버려. 퍼디. 야, 역시 퍼디가 뭔가 그 위압감이 있잖아. 그지? 상대방 쫄아버리잖아. 좋아요. 좋고. 자, 역시 그 퍼디의 그 위압감 때문에 상대방 그냥 쫄아버리네. 좋고. 밑으로. 자, 라이언 긱스, 라이언 긱스. 어우, 제셔버 긱스, 긱스, 긱스. 이거 긱스 올려. 오케이. 차라리 코너킥이나. 그지? 어?
골킥인데?
자, 자, 콜먼. 오케이. 콜먼 좋았어요. 콜먼 뺏어버려, 뺏어버려. 자, 콜먼 뺏어. 야, 역시 누가? 블랑이. 역시 뭐 다른 거 없죠. 그냥 블랑이 형님은 사랑입니다. 예, 저 형은 뭐 완벽한 형님이고. 자, 호날두 못 따라오죠? 호날두 못 따라오죠? 호날두. 잠깐만요. 저 사람 이거 아우베스 은카 아니었냐? 나 호날두 엘피 금카인데?
가자.
아, 요거는 넣어버릴게요. 요런 거는 약간 아다리성이 살짝 있긴 했는데 제가 지금 뭐 아다리 따질 때입니까? 넣어야죠? 오케이, 좋아요. 저는 뭐 이런 거 따지다가는 질 수 있기 때문에 넣어버릴게요. 에, 아다리성 요런 거. 오케이. 자, 아니 왜냐면 저 아다리지만 여러분들 저런 걸 자꾸 이제 안 넣고 하면은 어? 좋지 않아. 맞잖아. 오케이. 자, 기다리고 여기서 딱 가가지고 우리 주인공 퍼디 퍼디 퍼디로 한번 위협해볼까? 퍼디 퍼디. 야, 봤어? 메시 지워버리는 거?
메시는 원래 지워야 되는 거 아닌가?
야, 메시 지우는 거 봤어 여러분들? 퍼디가? 헤딩은 안 밀리죠? 에, 퍼디. 야, 메시를 지워버리네. 좋고. 자, 반니. 자, 상대방. 오케이, 또 한번 수비. 자, 마이클 캐릭. 역시 마이클 캐릭 좋아요. 자, 라이언 긱스. 자, 이제 퍼디 한번 또 써볼까? 퍼디? 아, 퍼디 좀 써보고 싶긴 한데. 자, 셰링엄, 셰링엄. 접고 올리면 이것은 호날두 까비. 키퍼 안 나왔으면 저거 넣는 각인데 아쉽다. 아, 저 키퍼만 안 나와서 저거 넣는 각이었거든. 자, 좋고. 오? 이거 퍼디 봤어 방금 여러분들? 야, 진짜 거짓말 아니라 캐릭이랑 퍼디랑 블랑 라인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블랑 헤딩 따버리지. 이거는 블랑인데. 좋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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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자, 호날두 호날두 호날.
아, 늦었다.
자, 반니였죠? 지금 잡은 사람이. 예, 이름이 틀렸기 때문에 뺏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반니였죠? 오케이. 자, 제가 생각한 저 위치는 호날두였거든요. 예, 그래서 호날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자, 기다리고. 야, 역시 에브라 몸빵.
흰정식 터지는 거야?
몇 분이야? 팔십팔 분 괜찮아 여러분들. 뭐 벌써 졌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게임 안 해보셨어요? 팔십구 분이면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저를 뭘로 보시고 갈게요. 충분히 역전 가능한 시간이야. 걱정하지 말아봐. 자, 주고. 오케이. 아직 뭐 충분히 역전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 게임 잡았는데 내 볼이잖아 방금. 이건 내가 잡고서 지금 턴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찬스인데 이걸 분다고?
끝.
반대 잡았는데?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그냥 접어라. 이조 팀으로 뭐하냐. 방향키 드릴만 해도 이기겠다. 그 외지래님 혹시 죄송한데 피파 좀 들어오실 수 있나요? 선생님.
걸렸다.
자, 여기 외지래님 죄송한데 피파 좀 들어오실 수 있나요? 지금 들어오시면 제가 그냥 진짜 개박살 내버릴 테니까 혹시 오실 수 있어요? 없어요? 딱 얘기하세요 선생님. 자, 지금 굉장히 이제 막 많이 터셨는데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선생님?
갑자기 또 말을 안 하네.
자, 아까 말 진짜 많았거든 아까? 선생님 어디 계세요? 방향키 드리블만 오신다고 하신 분 어디 계시지? 저기 외지래님 선생님.
닉네임은 굉장하신데.
자, 자 오시면 딱 깔끔하게 저분하고 게임에서 개박살 내면 되는데. 음. 자, 어디 계실까?
아, 나가진 않았어. 나가진 않았어. 있어, 있어, 있어.
지금 나가진 않았어. 나가진 않았어.
말만 안 할 뿐이야 지금.
어. 자, 말을 안 하고 잠수네 갑자기. 어. 아, 또 쫄아버렸네 또. 아, 내가 또 그냥 또 컨텐츠를 한번 싹 해서 해볼라 그래.
나갔네 결국에. 아, 나갔.
아유 씨. 나한테 쫄은 거야 설마 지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한테 쫀 거야? 아, 약간 마음이 좀 아프다. 어. 저 정도면 지금 솔직히 저 친구 피파 접어야 돼. 나한테 쫄았다는 거는 약간 좀 솔직히 마음이 아픈 거지. 나갔네? 아,
어, 나갔어.
아 채팅창에 뭔가 딱 느낌이 없다. 아, 그지? 이 형한테 쫄 바엔 강아지한테 쫄. 아, 다른 게 없네.
아까 그 기가 딱이었는데 진짜.
아까 그 친구가 딱 타이밍상 딱이었거든. 아까 다른 분은 그냥 게임하기 위해서 채팅 치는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아. 하지만 오늘 영입했는데 뭔가 투자이 졌지만, 예, 뭐 내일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갈게요.